그럼 자, 이어서 이 편입니다. 자, 바로, 자, 템들 챙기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템 버리는 상자도 있는데.
아, 진짜요?
네, 여기요.
어디요?
맨 끝에 쪽 보면 여기.
어, 일단 템,
전 준비 잘했습니다.
어, 이거는, 몰라요, 저.
하나, 하나만 챙겨도 돼요. 어차피 무한이에요.
맞죠? 내 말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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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덤비세요.
아직이에요, 저.
만건대로만.
네, 여러분. 싸우는 건 솔직히 말해서 제가 더 못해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아, 잠시만요.
네.
밤 좀 만들어주세요. 죽으면 여기에서 태어나게요.
네!
됐어요?
네! 일어나.
됐어요. 자, 해볼까요?
여기 침대가 어딨음?
레디. 어? 여기는 없네?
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어차피, 오씨. 아!
아, 용암에 들어가야 되는데.
어차피 네 티비가 좋아서. 아, 비가 와서 이게 안 맞네?
아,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스톱. 비 안 온대요.
다 타고 있는데, 지금. 아, 저기요, 이거 뭐예요?
<laughs>
제가 이 양궁은 좀, 좀 잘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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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오, 뒤 뭐지, 용암?
네, 어디 갔지?
플라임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엄청 비가 와서,
비 안 오잖아요.
아니, 엄청 연기가 나서 어디 있는지 안 보여요. 저기 있습니다!
아,
네! 참고로 가시 없어요.
같이 있잖아요.
있는데요?
있어요.
아, 있네?
아, 저 파워 하나도 안 나는 거의?
아, 그럴 수도 있어요.
나 때려보잠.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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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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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마검이죠?
내 님 마검 이거.
그 마검 아닌데요?
뭔 소리예요? 님 마검이에요.
진짜요?
여러분, 자, 제가 첫판 이길 거야, 이길 거야, 이길 거야.
아니에요, 저기요.
네?
저 마검 아니거든요?
마검 맞네요.
이게 뭐가 마검이에요? 전부 다, 다 있어야지.
저 마검 들어있어야 되는데? 저 마검 들어있었어요. 꺼낸 적 없음. 어, 뭐지?
꺼낸 거 다 알아요.
진짜 안 꺼냈다고요.
그거 버리세요, 얼른.
맨 첫 번째 거 그건데. 맨 첫 번째 게.
저는 첫 번째 거도 아까랑 똑같던 건데요.
자, 피 좀 채우고요, 네.
이번엔 맞는지 한번 봅시다.
맞아요, 이번에.
아, 맞네, 이제. 어쩐지 한 번 맞으니까 바로 죽더라.
자, 네, 여러분. 자, 다시 영 대 영입니다. <laughs> 네, 죄송합니다.
형, 거짓말!
아, 진짜 거짓말 아니라고요. 진짜 저거 안에 들어있었다고요, 저거.
제작진 나쁘네.
오야. 오야.
헤이짜!
아야.
아,
아싸!
안 떨어졌는데?
어.
아!
야.
어차피 떨어져봤자 안 아파요.
야. 아, 이걸 맞추면 되지. 야.
와, 황금사과, 황금사과 빠뜨려요.
왜 상자가 어딨어요?
황금사과 없어요, 사실.
아, 뜨거. 함정부터 있음? 우와, 다이아몬드.
황금사과 먹었으면 좋겠다고요.
아, 진짜 점프를 왜 이렇게 못해? 헛! 아, 뜨거.
이렇게 도망가면서 피 좀 채웁니다. 뭐야, 피 왜 안 채워지지?
난이도가 어려우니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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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안 돼!
어, 이겼다! 제가 용에 빠뜨려서 이겼어요, 여러분. 야, 뭘 봐. 야, 꺼져. 여러분, 제가 용암에 빠뜨려서 이겼어요. 자, 그럼 일 대, <clears throat> 일 대, 일 대 영이죠? 네. 와우. 너무너무 뜨거워. 너무너무 너무 너무 뜨거워.
이제 안 봐도 저기 아까 활 소리들
제가 안 쳤어요. 저 칼 들고 있었어요.
진짜죠?
자, 네, 여러분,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판, 세 판입니다, 세 판. 총 세 판으로 시작하죠. 네, 시작! 아, 뜨거. 이거 함정 많이 안 붙어있네. 뜨겁네. 뜨겁네. 뜨겁네.
꺼져!
뜨겁네. 뜨겁네. 허이짜.
꺼져!
허이짜, 허이짜.
꺼져!
미안하다, 친구.
꺼져! 아, 도망가! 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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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라, 임마. 여러분, 배고파요.
나는 굶주먹기!
아니, 내 기술을 따라하다니.
캬! 비세슈! 비세슈! 비세슈!
아, 저기요, 거기 없어요. 여기 있네요.
아, 그렇다는 말을.
아, 배고파서 피가 안 채워져.
어차피 안 채워지는데.
채워져요.
아, 그래요?
먹을 거 먹으면. 아우. 오!
이번엔 칼로 싸운다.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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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근데 황금 사과가 없으니까 뭔가 슬퍼.
오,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그렇죠. 아우, 이러지 마요. 날아간다, 뿅! 야. 아짜. 아, 나 죽어. 어우. 여러분, 죄송합니다. 인생 스토리. 아직 시작 아님. 자, 다시 가주세요.
근데 인챈트네요.
네.
잠시만요. 이 홀 껍데기. 기다리세요!
빨리 가세요.
아직 차 없어요. 잠시만요.
먹으세요, 뭐, 먹을 거.
못한데? 기다리고 있으면 편해.
네, 기다리세요.
네. 먼저 서비스를 죽이면 아니까 내가 생각해서.
음, 다 됐나요?
아니요. 황금 사과 하나만 있으면 끝인데. 황금 사과 어때요? 황금 사과 유튜브 먹을 돼요?
안 돼요. 시작, 시작할까요?
아니요, 아직 저 안, 안 쳤어요.
시간도 얼마 없음.
캐스팅을 먼저 들어야 되는데. 네. 아유, 참, 정말 사람만 있어요. 됐어요. 시작. 나의 활 기다려야 되죠.
아, 진짜 아파. 아싸. 호이자. 호이자!
허자! 허자! 허자!
어, 스톱, 스톱, 스톱. 저, 스톱, 스톱.
허자? 왜요?
저, 잠시만요. 잠시만요. 진짜.
저부터 모르겠는데?
어, 잠시만요.
무슨 버프야 저거?
어, 이상해요, 이거.
어, 점프가 하자!
어, 됐다.
왜 점프하나?
아, 염전이었어. 어, 왜 때려?
아, 저기요. 점프가 이건데.
왜 네가 때렸냐? 왜 네가 때렸냐? 응? 여기 어디냐?
아, 저 사람 점프가 뭐야?
마지막은 이렇게 끝내줘야
아, 점프가 또.
날 맞출 수 있겠네.
어, 얘 누구예요?
네, 내 친구예요. 죽이지 마세요.
저 사키인데.
짜자, 짜자.
저기 사키가 있는데.
왜 안 맞아주지? 탓, 탓, 탓.
마이크
내 케이크를! 하다다! 가라!
도망가세요.
아, 진짜 안 맞아.
아! 아, 너무 아파요.
아프면 죽어!
아, 근데 얘 누구예요?
Yes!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제 좀비 친구가 도와줘서 제 사기킬로 제가 이기게 되었습니다.
아, 진짜.
멋있죠? 사기킬. 이 법은 아는가 보죠. 이, 이.
사키가 사키.
네, 여러분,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사람 저 사람이 준 거 아닙니다.
무승부로 가죠, 네. 네, 그럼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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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